U, unique. U, unique. U, unique. Unique is lifestyle. Unique is trendy, funny, only witty, dandy, happy. Unique is playing, dreaming, touching, thinking, feeling, styling. Lifestyle, 그건 너와 나 누구인지 말해주지. Lifestyle, 한 번뿐인 life. 똑같이 살 수 없잖아. Lifestyle, 너와 나의 life. Oh, everybody be unique. Y O U, unique. Y O U, unique. Y O U, U.
새우깡이야? 슈, 정신 차려. 그렇게 있어.
Let's learn, let's. 뭐지? 온갖 퍼포먼스하고 빼빼로 사온 병광이. <laughs> 말할 수 없는 비밀. 오, 째려본다. 네, 우리 신랑 뭐해? 그냥 하면 되나요?
저로 가.
음,
안 떨어져.
가위인데 맛은 봐야겠죠. 온갖 퍼포먼스를 하면 사왔거든요. 잊지 못할 빼빼로데이. 그날. 오, 이게 뭐라고 이게 팔천 원이야. 이거 몇 개 들어있어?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당 천 원 이게? 아, 파리 바게트. 먹어, 먹어볼까? 생각보다 맛있네. 다크해서 좋다. 초콜릿 다크.
야, 빼빼로.
다 먹어?
오늘?
응.
만약에 이거까지 맛있으면 진짜 이마트 트레이더스 무조건 무조건 득템해야 돼. 하나 더?
응.
음, 맛있겠다. 그리고 잘 섞으면 돼. 한 번 더 끓일 거야?
그냥 물 조금.
오, 보기엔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 맛있을까? 쭉? Unique, you, unique, unique is lifestyle, unique is. 어, 투밥 파스타 먹으면서 내 겁니다. 맛있어요?
응.
오, 이제 이마트에서 자주 가야겠다. 오, 한입 크게 아 먹으세요.
쏟아지. 와.
구운 계란. 계란은 빠질 수 없다. 불스는 정말 처음이에요. 걸작국은 아예 안 먹어봤어요.
걸작 너 먹어봤는데?
언제 먹었어?
너 서...
계란찜.
치킨이랑 같이 주는.
여긴, 여긴 좀 마음에 든다. 계란찜이 와, 그냥.
음.
그치?
음.
근데 맛은 한번 먹어보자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슈야.
음.
매, 맵기는 뭘로 했어?
쉬워. 일 점 오.
옛날에. 음, 전혀 안 매워. <laughs> 내가 전혀 안 매우면 진짜.
이 단계가 불닭보다 매울 수 있다 그래가지고.
미당, 나는 좀 있어.
잘 좀 해, 좀 잘 좀 새끼야. 운전하고 전화만 받는 게 매니저야? 취미로 하지 말고 진심을 좀 각별해, 새끼야.
회장님 돈 가지고 장난치지 마.
죄송합니다.
당신은 세무개발 관리하고 난 당신 관리.
짠, cheers. 어, 막 인상 쓴다.
실제로 친다던데.
떡볶이 찍고 있었는데.
알바?
디자인하고 맞아요? 계단에서 우는 게 아니라 스타 씨한테 맞추는 거예요.
주세요.
에이,
취하셨잖아요.
너한테 농담 좀 했다고 겁없이 까불지 마. 당신 연기가 뭔지나 별로나. 내가 참 만나서 그동안 아니었어. 맞아.
음.
아, 나도 누구보다 백 회장이 빨리 나오길 바란다. 어디?
박 사장 만나봤나?
최 안주 은행을 또 먹어야지, 이 차로. 그치 신랑? 그리고 우리 신랑이 빼빼로 데이트 사온 거 또 먹어야지. 남은 거. 이거 진짜 괜- 생각보다 괜찮았어. 근데 비싸지 이거. 짜증나.
개당 천 원.
이게 팔천 원이야 꼴랑 이게. 아, 다음 또 사오지 마.
하나 까서 줄게.
나 먹어? 어제도 먹어.
이거
<laughs>
봐봐, 어딨어, 자꾸.
음.
미안.
뭐야 이거?
왜?
무슨 맛이야?
빼빼로 맛 아니야?
아, 이게 뭐야!
<laughs> 뭔데?
아! 뭐냐고!
빼빼로지.
응. 복불복? 나 왜 이거 처음 봤지? 봤어? 나 분명히 어제 먹었을 때 다 맛있었는데?
어, 왜 이건 맛없어?
진짜 뭐 같아. 먹어봐.
빨리 먹어. 네 거야.
아, 뭐 싫어!
사다 주는데 난리야.
아!
아,
아니, 나는 왜 이거 내가 뭐, 나 원래 몰랐지, 왜?
네가 밥 먹으면 내가 밥.
아, 토할 것 같다고. 나 싫다고. 진짜 죽을 것 같아. 아! 근데 몰라. 슈가 자기를 완전 간절하게 쳐다보고 있어. 신신양꼬치 이 층. 가자, 올라가자. 어, 뭔가 되게 완전 화려한데?
응.
<laughs> 부담스러워, 이런 거. 뭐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? 아.
안녕하세요. 사람 좀 있네. 두 명이에요. 여기 앉자. 노래를 노래를 부르던 양꼬치. 칭따오. 양꼬치엔 칭따오지. 갑자기 말이 많아지는. 자기도 맥주 한 잔 먹어.
왜 난 먹으면 안 돼?
어. <laughs>
나머지 따라 그래.
오, 칭따오지? 와. 맛있다. 아, 이거는 맛있어? 뭐 맛있어? 맛있어. 넌 먹고 싶었단 말이야. 건대입구 거기 제일 유명한 양꼬치 진짜 거기 되게 맛있었는데, 그치? 음. 드디어 그냥 찾은 양꼬치집. 잘 먹어. 나, 나도 있어, 여기. 알았어? 거부하지 않겠어. 절대. 진정해야 돼. 릴렉스. 흥분 no no. 흥분하고 있어.
기본이 이거 만 원짜리인데 이만 원짜리, 삼만 원짜리 이래 있어요. 크기가. 근데 이제 예, 야, 밑에는 야채가 모자라 드시다 보면 모자라면은 거의 이제 야채 추가하면.
삼 대 삼의 비율을 유지해야 돼.
아니, 맥주 안, 안 가잖아. 아, 마늘 진짜 많아. 내가 아까 내가 할게.
내가 하리?
아, 마파두부 거기 백두산 생각난다. 비슷해. 음, 백두산이랑 다른 맛이야.
야?
백두산이 약간 라면 스프 맛 나고 여기는 마라. 라면 스프 맛이 난 되게 강해.
네, 마늘?
응.
여기다 따라.
아니, 아까워.
아, 이제.
됐어.
어, 이건 마라맛 난다.
그치? 그치, 마라맛 나지.
혓바닥 얼얼해.
맛있어?
다들 내가 양고기를 잘 먹어서 양고기 좋아하는 줄 아는 거야.
음. 그나마 자기가 양고기 좋아하잖아.
근데 사실은 네가 가자고 맨날 졸리는.
자기도 잘, 잘 먹잖아.
듣고 있나? 어. 알 구울었다. 닥치고 구우란다. 백두산 체인. 오늘 늦었으면 좀 먹기 빡셌을 수도 있겠다.
근데 여기는 마라탕 많이 먹는다. 다 마라탕 먹는다? 진짜 다, 다 그래, 다. 저희 양꼬치 하나 더 주세요. 양꼬치가 나을 것 같아. <laughs> 어, 막 먹는다. 턱이 미인이시네요. 턱이 미남이시네요. 턱이 장난 아니네요. 병광이와 나 <laughs> 자기야. <laughs> 저희 몇 개 먹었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나는 몇 개 먹은 거야? <laughs> 왜 이렇게 차이나, 근데 진짜? 아, 미쳤나봐. 네가 너무 안 먹은 거 아니에요?
네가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?
나 별로 안 먹었어.
어. 내 걸로 찍어. 내 거 저거 돼 있어.
자기 안 되잖아.
내 거 저거 뗐어.
그래?
부산은 계란 후라이 주는 게 특징.
오, 설명한다.
맞아.
알았어. 울면 짜장면이다.
숨겨놓고 먹는 거야.
양이 많은 것 같아. 짜장면 맛있네.
이렇게.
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어때, 울면? 뜨겁지? 천천히 먹어.
아.
음.
뭔가 먹기가 좀 불편해.
짜장면 맛있네, 여기.
피자스쿨 핫치킨 피자 맞지, 여보?
어.
그리고 스파게티랑 피자. 맛있게.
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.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.
잘 먹게요. 뭐 오랜만에 먹는다.
피자?
응.
근데 스파게티 소스가 되게 부족해 보여.
응.
괜찮아?
오늘 보니까 어때? 나 분명히 아까 안 먹는다 했는데.
응.
두 개씩 먹는다. 와. 와. 맛있나요?
응.
맛있게 클리어. 이번 주말도 이렇게 끝나나.
응.
너무 아쉽다.
왜? 음악 끝이네.